백사십 킬로그램.
이리 와, 됐다. 이거 홍보해.
한 이백 킬로그램. 아니 근데 무한히 끓고 아 여기서?
그거 하나, 그,
한 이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좀 넘겠네.
있잖아.
자, 이렇게 해서 음, 스테이크를 어, 그릴판이 아니고 숯불로 이렇게 숯불 스테이크로 오늘 우리 가족들이 지금 어, 이천십구 년 시제 행사를 이렇게 보시고, 여기가 하동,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 쪽입니다. 저 최참판댁 위에 있습니다. 최참판댁 위에 쭉 올라오면은 우리 그 선산이 있고 시제묘가 있어가지고 우리 여기 이제 고령신 씨, 어, 친지분들이 모여가지고 시제 행사를 모시고 나서 요렇게 지금, 어, 바베큐 파티, 어, 숯불 스테이크 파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두툼하게, 이것은 어디 영업집에서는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없는 고기입니다. 영업집에서는 이런 고기를 좀 좀처럼 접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또 이렇게 두툼하니, 어, 큐브 스테이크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툼하니 해서 이렇게 마리네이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즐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업, 업소도 홍보가 되고 자기 제품도 홍보가 되고.
숯불 스테이크, 음, 유니콘 갈비삼겹 로스타입니다. 여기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은 깡통상에다가, 깡통상에다가 유니콘 갈비삼겹 로스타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숯불에다가 이렇게 하는데도 거의 불이 안 나게, 불이 안 나고, 어, 이렇게 스테이크, 소고기 스테이크가 이렇게 지금 구이를 지금 두툼하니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돼 있는데 이렇게 두툼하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사람이 지금 한 이십 명 정도 모였는데 이렇게 지금, 어, 숯불 스테이크 정말 오랜만에 맛보는 고기입니다. 어디 영업집에 가서 이런 고기 못 먹습니다. 영업집에서는 이런 고기 쉽게 접할 수 없는 고기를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갈비살도 있는데 갈비살보다는 오늘은 이 스테이크가 아주 인기 짱입니다. 애들도, 어, 우리 조카님들도 아주 좋아하고 두툼하니 해서, 어, 짱입니다. 자, 우리 당숙모님 한번 잘난 척 한번 해주시죠. 잘난 척 짱이에요. 어, 아, 경국 지색의 미모를 자랑하는, 아, 정말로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가 부족해.
자, 이렇게 해서, 어, 스테이크를, 스테이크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거의 이십에서 이십오 밀리미터 되는 스테이크를 숯불구이 하는 장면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응. 밥도 맛있고 다 맛있다.
자, 테이블을 또 옮겼습니다. 옮겼습니다. 테이블을 옮겨가지고 하는데, 아, 여기는 진짜 정말 오리지널 큐브 스테이크로 이렇게 아주, 아, 진짜 굽기의 달인이 구운 것 같아요. 생활의 달인에 한 열 번 나온 <laughs> 굽기의 달인, 어, 굽기의 달인님께서 여기 오늘 강림하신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렇게 해서 아주 스테이크, 스테이크를 아주 두툼하게, 이게, 이게 정말 오리지널 큐브 스테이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빨리 먹어도 돼 이제. 다 먹어도 돼.
예, 요렇게 해서. 아, 우리 조카님들, 어린 그 초등학생 조카님들이 너무 세상 태어나서 처음 먹었답니다.
다 익은 거야.
이런, 이런 꿀떡 하는 이러한 스테이크를 엄마 아빠는 절대로 사주지 않았던 그러한 스테이크를 오늘, 어, 세상 처음 나서 처음으로 맛봤다고. 그 내년에도 꼭 참석한다고.
엄마 아빠도 엄마 아빠도 처음 먹어보는데 뭐.
예, <laughs> 내년에도 꼭 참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별로 인기가 제가 없었습니다. 작년에는 어, 고기를 좀 선정을 잘못했는가 인기가 없었는데, 올해는 어, 내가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렇게 큐브 스테이크 우리가 그래서 조금 그랬는데 너무 좋습니다. 오, 이번에는 반응도 너무 좋고 우리 가족분들이 전부 다 즐겁게 또 이렇게 오늘 십일월 셋째 주 일요일 날 우리 여기 고령신 씨, 어, 친지분들이 모여가지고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에서 요렇게 지금 하는 걸 잠깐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산다. 아, 그만하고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잠깐만 한 커트. 자, 요렇게 보시면은 제가 누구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어, 아주 여기 귀한 분이 또 오셨습니다. 지금 요즘에 국정활동에 아주 매진하고 계시는 우리 신동근 의원께서 이렇게 또 참석을 해주시고, 저하고는 또 사촌지간이고 바로 위에 윗대 형님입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또 귀한 손님이 오셨길래 한 커트 이렇게 넣어드립니다. 에, 너무, 아, 짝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신동근 인천 서구을, 어, 신동근 의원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들은 이제 매년 이렇게 해서 시제 행사를 모시고 식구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바베큐 파티 하는 것이 또 큰 즐거움입니다. 즐거움이고 가족들 간에 이렇게 화목을 또 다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또, 어, 아주 재미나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숙모님 고기 드셔, 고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셋째 주 일요일 날 우리 고령신 씨 친지분들이 모여가지고, 어, 시제 행사를 모시고 나서 이렇게, 어, 바베큐 파티, 숯불 직화구이로 바베큐 파티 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한껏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우리 가족들끼리의 모임입니다. 우리 가족들 간의 이런 화목을 다지기 위한 모임인데 제가 일부러 한번 인증샷을 하기 위해서 한번 찍어놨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셋째 주 일요일 날, 어, 경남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 평사리 여기에서 시제 행사를 모시고 우리 고령신 씨 가족분들, 일가분들이 모셔가지고 이렇게 즐거운 바베큐 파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았습니다. <laughs>